하루 신규 확진자가 한 자릿수를 보이며 일상 회복에 한 발 다가섰던 호주는 또다시 지역 감염 발생으로 긴장하고 있습니다. 백신 불신도 여전해 2차 접종률이 1%에 그치는 등 접종 유인책 마련이 시급한 실정입니다. 윤영철 리포터가 전해드립니다.
최근 빅토리아주 멜버른에서 지역 감염자가 잇따라 발생하면서 석 달여 만에 다시 고강도 봉쇄령이 내려졌습니다. 빅토리아주 주민들은 일주일간 집으로부터 반경 5km 이내로 이동이 제한되고 마트와 백신 접종 등 필수 목적 외에는 외출할 수 없습니다.
확진자 발생 수가 지수적으로 기하급수적으로 발생할 수 있는 확률이 상당히 크기 때문에 초기에 빨리 대응하는, 다시 말하면 좀 엄격한 조치를 취하는 것은 아주 바람직하다고 생각합니다.
확진자가 나온 주 경계를 강화하고 있는 호주 정부는 다른 주에 대해서는 빠른 일상 복귀를 준비하고 있지만 전파 가능성을 배제할 수는 없습니다. 무엇보다 확산을 막을 백신 접종률이 매우 낮은 상황. 지난 2월 말부터 백신 접종을 시작했지만 2차 접종률이 1%도 안 됩니다.
첫 번째로 아스트라제네카 백신의 혈전 부작용에 대한 우려감이 좀 있고요. 두 번째로는 조금만 더 기다리면 다른 제품을 맞을 수 있지 않을까라는 기대감. 세 번째로 지금 굳이 맞을 필요가 있나?
It's not going too well at the moment. So I think we need more advertising, more government promotions to encourage people to get vaccinated.
집단 면역에 도달하려면 호주 전체 인구의 75에서 80%는 백신을 맞아야 한다는 전문가들의 경고에 따라 정부는 백신 접종률을 끌어올리기 위해 고심하고 있습니다.
Working on plans to enable vaccinated Australians, firstly, to be able to travel around Australia and be able to move around when states from time to time might have to put restrictions in place, but also potentially to travel overseas and have different quarantine arrangements on their return with the sign-off from state chief health officers.
특히 호주에서 가장 인구가 많은 뉴사우스웨일스주는 500만 명 이상이 백신 접종을 완료하면 연방정부가 내놓은 시점보다 더 빨리 국경 봉쇄를 풀 것을 논의하고 있다고 밝혔습니다. 방역당국은 전자여권용 앱 도입 등 백신 여권에 대해서도 적극적으로 검토하고 있습니다.
How people will be able to start travelling again. Our belief is that the world needs to get vaccinated, but the decision on whether you can travel or not will be a COVID test. We've been talking to the government about how we can use that in Australia.
혈전 부작용 논란을 고려해 50세 이하는 화이자 백신을, 50세 이상은 아스트라제네카 백신을 접종하고 있는 호주. 당국은 올해 말까지 백신 접종을 마쳐 내년 중반 국경을 개방하고 사회적 거리두기 제한을 풀어 완전한 일상 회복과 함께 경제 재생까지 꾀하겠다는 방침입니다.
하지만 다른 나라에 비해 턱없이 낮은 백신 접종률을 얼마나 끌어올리냐가 경제와 일상 회복의 변수가 될 전망입니다. 호주 멜버른에서 YTN world 윤영철입니다.